그런 다음에는 요 박은 것을 안에다 집어넣습니다. 안에다. 자, 안에다 들어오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이런 모양이 이제 됩니다. 자, 이렇게 안에 들어왔죠. 자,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죠. 여기서 이제 내려올 겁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요것을 이렇게 이제 자릅니다. 이렇게 좀 여기를 박아줍니다. 이것은 이제 예, 지그재그 미싱이든지 예, 오버를 걸쳐서 하든지 하세요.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만큼 떼어서 이렇게 박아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이것을 완전히 내립니다. 그래서 이제 바깥에서 모양을 잡아주는 거죠. 자, 또 이제 안에다 이제 삼각 안에다 넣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를 잘 만져주세요. 여기를 자, 여기도 잘 만져서 삼각을 안에다 넣어주는 거죠. 자, 이제 위에 것을 박아줍니다. 위에, 위에 걸 박아줍니다. 이걸 잡아 당겨서 미싱 박은 거하고 같이 되게끔 이렇게 해서 위에도 박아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조금 전에 넣었던 거 삼각을 잘 챙겨서 박아줍니다.
삼각이 나왔죠. 삼각이 이렇게 삼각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이거 자, 이렇게 나왔으면은 여기서 이제 잘 마무리해서 박아줍니다. 삼각을 박아요. 자, 이렇게 삼각을 박아주고 잘 박혔죠. 이쪽도 삼각을 또 박아줍니다.
삼각을 잘 나오게 해야 합니다. 입술이 고르게 되게 잘 조정을 고르기를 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박혔죠. 삼각 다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한다면은 주머니를 가져다가 뒤집어서 아까 처음에 했던 그 위치대로 해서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시접을 어떻게 하냐. 이제 시접을 내가 지금 미싱을 박아야 될 위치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놓고 이제 이거 박는 거예요. 이렇게. 음.
요 시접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시접을 내가 지금 미싱을 박아야 될 위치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놓고 이제 이거 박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은 박히지는 않아도 다음 시간에 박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항상 이미지를 끼지, 끼지 않게끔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고, 동그랗게 해주는 거는, 둥글리는 거는 이미, 이물질이 예, 모이지 않게 하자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이쪽도
멍청 멍청 해갖고 밑에까지 잘랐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좀 밑으로 조금 더 들여박아야지요.
아, 잘리면 이렇게 이렇게 박아줍니다. 뭐 잘라진 거는 내 실수예요. 예. 그래서 이제 자, 그리고 이게 사진 찍어 올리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끝으로 요거만 맞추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걸 뒤집어요. 뒤집어요. 자, 뒤집으면은 끝이 오겠죠. 그렇죠? 아까 잘린 시접이에요. 끝이 옵니다. 이게 요거 잘라낸 게 여기 끝이 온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쭉 박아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올려서 위에는 약간 이렇게 이뤄서 이렇게 여기 박을 때 이제 시접이 박힌 거죠. 아까 이 원단 조각 잘라낸 것이 박힌 거예요. 나는 미싱에 대해서는 전, 전문가라도 해도 내가 미싱 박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소질이 없는 사람이니까 이해를 하세요. 이렇게 박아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박힌 거죠. 여기, 여기 끄트머리를 여기서, 여기서 이제 또 한번 더 박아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것을 이제 이렇게 올리고 이가 딱 맞게끔 이렇게 요 이가 딱 맞게끔 이렇게 좀 밑으로 당기면서 이렇게 자, 내려서 또 이렇게 돌려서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입술 주머니가 이제 완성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박았으면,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아까 여기를, 여기를 이제 여기 시접을 박았죠. 그러니까 이 안에를 이렇게 들고 이 안에서 이걸 박아주는 겁니다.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 이렇게 이제 박아주면
옛날 하던 방식입니다. 근데 실제로 저렇게 해야 좋은 것 같아요. 자, 너무나 동영상이 길어서 안 잘못 올라가서 다시 올린 겁니다.
이제는 끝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잘 방식은 이대로 하세요.
예, 입술 주머니. 그리고 이제 나 다 했으니까 이걸 이제 뜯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해주세요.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안 하고 바로 이제 들여다 볼 수 있는 입술 주머니입니다. 잘 하세요.
자, 잘 만들어 보세요. 위에도 이제 바꾸고 밑에도 바꾸고 그런데 또 말씀드리지만 동영상이 길어서 이게 잘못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이해하시고 잘 만들어 보세요. 예, 다음에는 이제 이 상의 인쪽으로 한번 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